안녕하세요, 로즈나라입니다. 이번에는 다이소에서 산 것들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요즘 최근 들어서 다이소 말고는 잘 안 사는 편인데요. 이때까지 산 것들을 영상 다 못 올려가지고 좀 아쉽긴 해요. 제가 시간 날 때마다 올리고 싶었는데 시간이 너무너무 안 나가지고 오늘은 쉬는 날이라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하나하나씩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먼저 이렇게 보이다시피 이 박스예요. 이거는 모던 수납 박스인데 사이즈가 안 적혀있어서 조금 아쉬웠어요. 그래가지고 이 뚜껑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고정이 돼 있다는 점이 좋았고, 그 다음으로 수납함을 샀는데 이거랑 원래 그거랑 비교해가지고 살라고 했는데 이게 사이즈가 안 적혀있어가지고 제가 이거랑 그거랑 다 샀습니다. 바로 이건데요. 이거는 사이즈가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이거는 중짜리고 소짜리도 있었는데 소짜리는 안 샀고 중짜리 샀는데 이렇게 15, 18 이렇게 돼 있고, 요거랑 크기를 비교하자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길이는 여기 더 긴데 높이는 이게랑 이거랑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거 A타입, B타입 두 개 다 구매를 하였고 1,000원짜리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요즘 핫한 파스텔인데요. 이거를 제가 두 세트를 사려고 하다가 한 세트만 구매를 했어요. 제가 이것저것 다 사다 보니까 48,000원이 나온 거예요. 제가 목표가 5만원보다는 적게 쓰자 이거라서 이거 한 개 더 샀으면 51,000원 넘길 뻔했어요. 근데 이걸 한 개만 사서 48,000원이 됐습니다. 색깔 이쁘죠? 한 개 더 살 걸 했는데 써보고 한 개 더 살까 생각 중입니다. 왜냐면 제가 잘 쓰지 않거든요. 막대 같은 경우는 진짜 쓰는 일이 거의 드물어서 한 개는 보관용이고 한 개는 사용용 원래 이렇게 사는데 이제는 욕심을 안 부리고 그냥 한 개씩만 사고 있는 중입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거는 바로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플레임 스티커 팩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B세트를 구매를 하였고요. 여기 A세트도 이렇게 있습니다. A세트도 이렇게 이쁘죠? 근데 저는 이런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런 글자 때문에 구매를 하였고 A세트는 판매를 하지 않았어요. B세트만 있길래 한 개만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알파벳 스티커인데요. 짜자잔, 알파벳. 알파벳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었어요. 세 가지 아니 두 가지죠? 두 가지가 있었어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저는 이렇게 A세트, B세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과일은 솔직히 제가 과일은 좋아하긴 하지만 알파벳 과일은 잘 안 쓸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한 세트만 구매를 하였고요.
이거 도형은 왠지 제가 많이 쓸 것 같아가지고 두 세트를 구매를 하였습니다. 원래는 제 성격 같은 경우는 이런 거는 3세트나 4세트까지 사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엔 자제하고 자제하고 자제해서 두 세트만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이건데요. 이거는 약간 에폭실기랑 비슷한데 볼로 튀어나오진 않았고 약간 뭐라 해야 될까, 어쨌든 그런 재질이고 이거 A세트, B세트 두 가지가 있었어요. B세트도 살라고 하다가 그냥 A세트만 구매를 하였습니다. A세트 구매한 이유가 제가 이런 폭죽 같은 게 없거든요. 이런 폭죽 스티커가 없어가지고 폭죽을 한번 써보고 싶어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거는 짜자잔 마이 멜로디랑 키티. 솔직히 제가 이걸 구매를 한 것 같기도 하고 구매를 안 한 것 같기도 하고 헷갈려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원래는 이걸 두 세트씩 사야 되는데 이게 왠지 집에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한 세트만 구매를 했고 이거는 왠지 집에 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세트를 구매했습니다. 있는지 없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할까요? 고고싱! 이렇게 들고 와보았고요. 제가 여기다가 보관하는 편이거든요. 캐릭터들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키티가 요쯤에 있네요. 키티를 확인해보자면 빨간 색깔도 있던데 빨간 색깔은 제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몰라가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해서 안 샀거든요. 오! 이거 있는 거였어요. 헐, oh my god. 이렇게 있는 거였어요. 마이 멜로디도 있는 거였다. Oh my god. 어쩔 수 없이 이거는 나눔이나 친구들한테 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판매할 때 넣어드리거나 이거는 덤으로 넣어드리거나 아니면 나눔 때 주거나 친구들을 줄 예정입니다. 이렇게 있는지 모르고 산 것들이 제가 좀 많아요. 그래서 있는 데서 산 것들을 합하면 거의 50만원 정도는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되게 되게 사고 싶었던 이거. 제가 디즈니 봉투를 모으는 편이라서 이걸 샀습니다. 다행히 A세트, B세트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좋았어요. 따로따로 안 사도 되고 이렇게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이득이었어요. 제가 디즈니 봉투는 꼭 사는 편이거든요. 지금 인어공주, 곰돌이푸, 뮬란, 알라딘인가 뮬란인가? 어쨌든 그 정도 구매를 했고, 근데 봉투들은 거의 다 일본 제품이라고 적혀있더라고요. 이거는 일본 제품이 아닌 것 같아요. 중국 거네 이거는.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것들은 짜자잔 요거예요. 이렇게 60 전용 리필 속지를 샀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지퍼 파우더 타입인데 이거는 한 번도 산 적이 없어서 한번 샀고요. 이거는 제가 셀 스티커를 요즘에 많이 사잖아요. 그래가지고 모자랄까봐 한번 샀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큰 스티커를 많이 사잖아요. 한 이 정도? 실 스티커는 안 들어가요. 이 정도 크기를 많이 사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제 마지막은 아닌데 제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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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야 될 것 마지막 거는 요겁니다. 짜자잔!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바인더 펀치. 다이어리 만들 때 그거 원펀치로 맨날 해가지고 힘들었는데 이게 딱 있어가지고 구매를 드디어 했습니다. 짠! 다들 박수! 이거 진짜 제가 오늘 산 것 중에서 제일 필요한 거였어요. 이걸 사기 위해서 간 건 아니지만 이걸 사고 싶었거든요. 저희 동네에는 안 파는 거예요. 저희 동네는 신상이 잘 안 나와요. 아예 안 나오거나 아니면 몇 개월 뒤에 나오거나 그렇기 때문에 이건 없어요. 저희 동네에. 근데 이거 드디어 구매했어요. 원펀치 맨날 쓰다가 이제 이걸 쓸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게 여기까지가 제가 꼭 사야 될 물품이고 뒤에는 안 사도 되는데 신상이라서 사본 것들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건데요. 이거는 네컷 앨범이에요. 제가 네컷 앨범을 찍을 일이 거의 없어요. 근데 이게 너무너무 이쁜 거예요. 안 살까 살까 고민하다가 여기 A세트, B세트 두 개 다 구매를 했습니다. 뭐 영상을 보시면 대부분은 이게 더 이쁘다고 하는데 저는 이게 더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 가지를 구매를 했습니다. 네컷 앨범 이게 쓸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하였습니다. 그 다음 구매한 거는 이렇게 밴드 포켓 앨범이 이렇게 세 종류인데요. 제가 포켓 앨범을 필요하긴 했어요. 한 개 뜯어보도록 할까요? 한 개만 뜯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걸 산 이유가 이렇게 된 재질로 된 걸 제가 좋아해요. 이런 뒤에 있는 거 이런 것도 좋아하긴 한데 이런 재질로 된 걸 좋아해서 구매를 했고, 제가 원래는 이걸 꼭 구매할 필요가 없었는데 세 개 다 그냥 구매를 했어요. 한 개만 구매해도 됐었는데 그냥 크기도 조그맣고 해가지고 세 개 다 구매를 했습니다. 그 다음 구매한 아이는 이 아이인데요. 처음에 저는 이 아이 보고 아싸, 내가 좋아하는 그 스티커 보관함이다 이렇게 하고 이거 종류별로 내가 다 사야지 이랬어요. 근데 뜯어볼게요. 이렇게 뜯어보니까 이것도 이렇게 포토카드 넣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보니까 아, 4개 다 사기는 너무 아깝고 쓸 일도 없다. 한 개만 사자 해가지고 한 개만 구매를 하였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A 디자인, B 디자인, C 디자인, D 디자인 이렇게 있고, 제가 구매한 거는 B 디자인인데요. A 디자인도 너무너무 이뻐요. A 디자인, B 디자인 중에 고민하다가 B 디자인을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제가 중간에 빠뜨린 게 있었어요. 이거는 꼭 사야 되는 물품 중에 한 개인데요. 제가 이걸 전에 분홍이랑 파랑이 있어서 구매를 했었어요. 그때가 진짜 오래됐거든요. 근데 이번에 분홍이랑 파랑이 아니고 보라랑 파랑. <laughs> 말실수. 여기 분홍이랑 이제 베이지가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는데 분홍이 왠지 익숙한 거예요. 왠지 내가 집에 있나 없나 고민했고 신상에서 분홍이 분명히 있었는데 이게 맞나 아닌가 너무 고민되다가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나머지를 다 들고 왔는데요. 아직까지 후기에서 이걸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이거는 곰돌이 푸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프레임은 진짜 후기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거. 한 개씩만 구매한 이유가 제가 프레임은 자주 안 쓰거든요. 포토카드 꾸밀 일이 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한 개씩만 구매를 하였습니다. 예, 그래서 사도 되고 안 사도 되는 물품 중에 한 개죠. 그 다음으로는 앨리스예요. 앨리스 이렇게 A 디자인이고 이제 B 디자인에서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저번에 산 거랑 크기를 비교를 하자면 이게 조금 더 크죠? 이거보다 이게 조금 더 큽니다. 아마 제가 큰 거 있었을 텐데 어디 갔는지 몰라가지고 지금 이거보다 큰 게 있었을 거예요. 그게 이 크기였을 거예요, 아마도. 근데 이렇게 비교하면 이게 조금 더 큽니다. <clears throat> 찾았다, 저번에 산 거. 근데 이게 조금 더 크네요. 이렇게 해서 사이즈를 비교하자면 이게 제일 크고 그 다음 이거, 그 다음 이거 순입니다. 1, 2, 3 이렇게 크기고요. 제가 다 산 건 아니에요. 제가 포토카드 꾸미기를 잘 안하고 포토카드 모으기도 잘 안해요. 포토카드 사지도 잘 안 사고 사는 일이 제가 드물단 말이에요. 사긴 사는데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 신상을 100% 다 구매를 하지 않았고 한 40% 정도 구매를 하였습니다. 근데 제 걸 참고하시고 가시고 다른 신상들도 사고 싶으면 다 구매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짜자잔! 이거는 타입이 이거랑 이거 두 가지가 있었는데 이거는 좀 별로인 것 같고 이거는 이뻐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안에 두 개가 들었다고 하네요. 한 개는 친구 주고 한 개는 저하고. 친구가 곰돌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친구 하나, 저 하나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다양하게 구매를 했는데요. 제가 진짜 사고 싶었던 거는 60 펀치 한 개였고요. 그 다음에 스티커들은 두 번째로 사고 싶었던 것들이었고, 이렇게 포토카드 이런 것들은 제가 사도 되고 안 사도 되는 것들인데 신상이라서 사본 것들이에요. 근데 이런 포토카드 말고도 여러 가지 종류가 엄청 많은데 저는 포토카드 신상 중에서 40%만 구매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가셔서 더 많은 것들을 구매하셨으면 좋겠고, 저는 이거를 후기성으로 구매를 한 것들이에요. 솔직히 말하면 사용할 것들은 저번에 다 이제 포토카드가 새로운 게 안 나올 줄 알고 저번에 다 사가지고 종류별로 다 샀어요, 저번에. 그래서 거기다가 다 정리를 했거든요. 근데 저는 디즈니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번에 이 디즈니로 다 옮겨줄 예정이에요. 디즈니 제일 좋아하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번에 산 것 중에서는 이 두 디자인이 저번 디자인보다 마음에 들어서 여기로 옮기고, 나머지는 이제 판매하거나 아니면 제가 판매할 때 덤으로 넣어주거나 그런 식으로 해서 없앨 예정입니다. 제가 이렇게 많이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거든요. 저는 후기성으로 사온 것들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더 종류별로 다 사고 싶었는데 돈이 문제가 아니고 제가 쓰지를 않을 것 같기도 하고 후기성으로 사기는 조금 아까운 것들이 많아가지고 다 사지는 않았습니다. 그럼 이상 로즈나라였습니다.
만약에 다른 후기 뭐를 샀으면 좋겠다 이런 거 문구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거면 사가지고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이소 거는 웬만해서는 댓글 작성하시면 거의 다 살 거고요. 다른 것들 제가 마음에 드는 것들만 사서 후기를 남길 예정이니까 댓글로 문구 관련해서 물품들만 댓글로 작성해주시면 제가 댓글로 이렇게 작성해주시면 제가 꼭 구매해서 후기를 남기도록 할게요. 아, 여기서 한 가지. 혹시 인스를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인스 진아님 아시죠? 그거 진아님이 옛날 풍으로 인물로 많이 판매하시는 분이잖아요. 인물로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 홈페이지 회원가입 꼭꼭 하시기 바랍니다. 가끔씩 이벤트로 진짜 원가의 50% 할인 정도로 판매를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것도 램박인데 진짜 저렴해요. 그 계산을 하면 100만원 넘는 건데 판매는 3, 40만원이면 살 수 있고 이런 것들이 많거든요. 그거 꼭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번에 구매하려 하다가 돈이 있기는 있는데 이걸 쓰면 돈이 뭐 얼마 없다 싶어가지고 다음에 기회를 노리려고 이번에 안 샀거든요. 진아님 꼭꼭꼭꼭 회원가입 하시면 문자가 오기 때문에 문자를 못 받으신 분은 살 수가 없어요. 문자 받으신 분만 드린다고 하니 꼭꼭꼭 회원가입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상 안녕! 로즈나라였습니다.